조영수 작곡가 결혼 발표. 이찬원과 장민호는 조영수의 결혼식에서 들러리가 될 것이다. 이찬원이 결혼식 때 부를 노래는? 결혼식은 언제? 조영수 약혼자에 대한 비밀. 오늘 오전 서울 논현동에 위치한 작곡가 조영수 사무실에서 비공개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복잡한 전염병 상황 때문에 소수의 기자만이 인터뷰에 왔습니다. 인터뷰 절차도 엄격한 전염병 예방 규정을 준수합니다. 인터뷰에서 작곡가 조영수는 다소 의외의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경력이 안정되는 순간에 결혼을 하고 싶다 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작곡가 조영수도 이 이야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 결혼이라는 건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경험을 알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부담감과 책임감이 더 느껴져 결혼하는 일이 쉽지 않다고 하는데 아직은 나이가 43세니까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의 약혼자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의 약혼자는 연예인이 아닌 키가 크고 눈이 밝은 편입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탑6 멤버들을 결혼식에 꼭 초대할 예정입니다. 이찬원과 장민호도 조영수의 결혼식에서 베스트 남자로 뽑혔습니다. 탑6 멤버들도 결혼식 축가를 부를 예정입니다. 현재 조영수 작곡가의 결혼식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많은 이들이 조영수 작곡가의 축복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팬뿐 아니라 주변 선후배들도 작곡가 조영수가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찬원은 작곡가 조영수를 가장 존경하는 선배 중 한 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도 작곡가 조영수의 결혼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의 흥넘치는 고장난 벽시계 무대 영상이 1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2월 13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찬원 고장난 벽시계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2월 7일 조회수 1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영상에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를 열창하는 이찬원의 무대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